열왕기를 우리가 사월부터 읽습니다. 열왕기 상하 이렇게 돼 있죠. 열왕기 상은 이십이 장까지, 열왕기 하는 이십오 장까지 합해서 사십칠 장인데, 본래 히브리어 성경은 열왕기 상, 열왕기 하로 안 돼 있고 열왕기, 열왕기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본래는 한 권의 책입니다. 열왕기. 열왕기라는 말에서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죠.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열국 할 때 그 열과 열왕기 할 때 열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왕들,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다윗 왕이 노쇠해진 이야기, 이제 죽음이 임박한 이야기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뒤를 솔로몬 왕이 있지요. 솔로몬 왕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그 다윗의 왕조를 이어가는 이제 정통성 있는 왕으로 등장합니다. 그 다윗, 솔로몬, 아, 그 이야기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 그 유다, 유다, 남유다가 망하는 이야기까지가 열왕기 상, 열왕기 하의 이야기입니다. 조금 더 구분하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주로 솔로몬 이야기입니다. 솔로몬 이야기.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삼 대 왕이죠. 통일왕, 통일왕국 일 대 왕은 사울, 이 대 왕은 다윗, 삼 대 왕은 솔로몬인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그러니까 열왕기를 보면 솔로몬에게 분량이 많이 실려 있음을 알 수 있어요. 다윗이 죽는 이야기가 이제 이 장에 나오죠. 다윗이 죽는 이야기가 이 장에 나오는데 어떤 십일 장까지 계속해서 솔로몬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열왕기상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그 통일 왕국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십이 장부터 나라가 갈라집니다. 나라가 갈라져요. 우리처럼 남북으로 갈라집니다. 북쪽은 북이스라엘이라고 말하고 남쪽은 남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서 열왕기하 십칠 장까지 이야기. 열왕기하 십칠 장까지는 남쪽 왕 얘기도 하다가 북쪽 왕 이야기도 하다가 남북의 이야기를 교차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이제 마지막까지는 이제 또 남쪽 이야기를 해요. 남, 남왕국. 그래서 남북 이스라엘이 갈라졌지만 정통성 있는 나라는 남쪽이다, 그 이야기죠. 남쪽이다. 남유다다. 예. 그거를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저자가 누구인지는 모르고요. 뭐 예레미야라는 그런 견해도 있지만 거기에 비중이 그렇게 실려 있지 않습니다. 누가 썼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데, 근데 우리가 이 열왕기상 열왕기하를 읽을 때 연대를 이렇게 암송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종이로도 한번 이렇게 적어보고, 남북이 분열된 때는 학자마다 약간 다릅니다. 남유다와 북왕국이 분열이 되었는데, 어, 그 구백이십이 년이라는 학자도 있고요. 구백삼십 년, 구백삼십일 년, 어쨌든 그 어간입니다. 남북이 분열된 때가 주전. 자, 북이스라엘은 망한 때가 칠백이십이 년입니다. 주전. 남쪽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이라는 견해도 있고 오백팔십칠 년, 일 년 차입니다. 오백팔십육 년이다, 오백팔십칠 년이다. 그런 견해가 있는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지요? 예. 북쪽은 이백십 년 동안 열아홉 명의 왕이 이어졌습니다. 아홉 번의 정변이 있었어요. 아홉 번의 왕조가 바뀝니다. 왕변이, 왕조가 바뀌었다는 말은 뭐예요? 막 쿠데타가 일어나고 막 난리를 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백십 년 동안, 북왕국은 이백십 년 동안 열아홉 명의 왕, 아홉 번의 왕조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는 삼백사십오 년 동안 스무 명의 왕입니다. 그건 계속 다윗 왕조입니다. 다윗 왕조가 삼백사십오 년 동안 이어졌어요. 열왕기상 열왕기하의 핵심 신학 핵심 주제를 이야기하자면 북이스라엘이든지 남유다든지 존속과 안녕, 나라의 안녕과 존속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얼마나 충실한가에 달려있다. 예, 그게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얼마나 충실한가에 나라의 존속과 안녕이 달려있다. 예, 그것을 열왕기상 열왕기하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존중해야 합니다. 예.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 예. 거기에서 이탈될 때 나라의 위기가 오고 왕들의 불행이 찾아오고 이제 열왕기상 하에 흐르는 전체적인 중요한 신학적 메시지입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이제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이 노쇠해졌다. 여러분, 다윗이 노쇠해졌대요. 나이 많아 늙었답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다. 옛날과 같지 않았다는 거죠. 예? 이제 겉사람이 많이 후패해졌다는 거죠. 예? 다윗이 어떤 인물입니까? 이스라엘의 위대한 장군입니다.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사자를 맨손으로 대항해 잡은 그런 이력이 있는 굉장한 장군 출신 왕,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이끌었던 왕, 메시아의 그림자로 여겨졌던 왕 다윗입니다. 다윗이 노쇠해졌다는 거예요. 나이 많아 늙었다는 거예요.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들이 난리를 핍니다. 예? 젊은 여자를 찾아서, 예? 아비삭이라는 여자를 찾았지요. 아리따운 여자, 아리따운 여자 아비삭을 찾아서, 예? 좀 왕이 잘 때 좀 안고 자면, 예? 젊은 여인의 온기가 좀 다윗에게 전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까지 한 것입니다. 우리 다윗이 늙었다, 나이 많았다, 노쇠해졌다는 것에서 우리가 다 동감하죠. 예, 다 동감합니다. 세월을 이길 사람 없어요. 얼마 전부터 김치삼 장로님이 자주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예전 같지 않아요. 우리 김 장로님 제가 보니까 참 건강하신데 지금 칠십육이거든요. 근데 목사님 정말 예전 같지 않아요. 제가 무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무리하지 않습니다. 막 무릎에서 물을 빼야 되고, 예? 걸으면 좀 무리가 오고, 예? 여기저기 탈이 납니다. 저한테 여러 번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김치삼 장로님만 그 얘기할까요? 아닙니다. 정봉익 장로님도 저한테 계속 얘기해요. 그래서 어제도 또 얘기하더라고요. 예. 팔십이 넘으면 급격하게 이상이 옵니다.
우리 교회 옛날에 김덕헌 장로님 있잖아요. 야, 저 뭐 몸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보니까 근육이 얼마나 감소했는지, 여러분, 우리 김덕헌 장로님 정말 몸이 좋았어요. 야, 참 저 어른 참 대단. 근데 지금 팔십이십니까? 언제부터 근육이 확 줄어가지고 귀도 안 들리시고, 이제 나이를 다 실감하며 어, 우리가 통과를 하는데 그거를 경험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언제부턴가 자리에서 일어나려면 나도 모르게 입에서 소리가 나고, 아이고 소리가 나고. 예. 저는 원래 주름이 없는 사람인데 어느 날 보니까 주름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예, 주름이 보니까 없어요. 주름이 있을 수가 없는 게 이마가 넓어가지고. 근데 어느 날 주름이 이렇게 베이더라고요. 아유, 그리고 완전히 뒤, 뒤에는 완전히 보름달이 돼가지고 얼마나 창피한지. 예? 제가 몰랐어요, 그거를. 예. 우리 어머님이 참 고우셨고 젊고 정말 젊었을 때 정말 미인이었는데 어느 날 다 온머리가 백발로 걷지를 못하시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겸손하게 살아야죠. 겸손하게 살아야 됩니다. 나이 많아도 교만한 거는, 아, 그건 정말 이상한 겁니다. 나이 많아도 교만하다? 말고 문제가 많은 겁니다. 나이 많으면 점점점 겸손해져야 돼요. 예. 죽음을 생각하면서 죽음을 준비해야 돼요. 잘 죽고 하나님 복된 죽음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이따금 이렇게 하나님 우리가 복된 죽음 하게 해주세요. 그 기도가 기분 나쁜 사람이 있습니까? 기분 나쁜 거 아니죠. 정말 복된 죽음. 예. 다 아는 사실, 언젠간 다 죽잖아요. 다 죽는데 하나님 정말 복된 죽음, 멋있는 죽음, 죽음을 잘 준비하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또 삼월이 지나가고 사월이 왔습니다. 어떤 삶이 잘 사는 걸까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사는 거예요. 열왕기의 주제처럼 우상 섬기지 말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만이 남는 겁니다. 다른 건 다 하나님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찬송에도 찬송도 불렀고 했는데 정말 세월을 허송하지 말고, 하나님 세월 허송하지 말고 어두운 세상 살면서 좀 햇빛 되게 살고 그런 삶 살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자, 또 하나 이제 오늘 본문이 다윗을 보면요. 다윗을 보면 완벽한 인물은 아니지만 오늘 말씀에도 다윗의 허물이 나타나죠. 이 아도니야라고 하는 아들이 빗나가는데 아도니야라고 하는 아들이 순번으로 말하면 네 번째 아들입니다. 그 부인이 성경에 등장하는 부인만 아홉 명입니다. 그러니까 훨 그 이상 되었을 거예요. 뭐 애첩도 있었을 것이고, 예. 등장하는 부인만 아홉 명인데 이 아도니야가 네 번째, 부인이 다 다릅니다. 첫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 네 번째 아들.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통치한 왕이 다윗이잖아요. 사십 년 육 개월. 예. 서른 살에 왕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칠십이 너무 좀 지나서 죽은 거예요. 예. 근데 이 네 번째 아들 아도니야가, 예. 이스라엘은 신정국가잖아요. 하나님이 세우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이 벌써, 벌써 단추를 잘못 끼운 겁니다. 그렇게 나가면 안 돼요. 예? 그런데 다윗이 그런 아도니야를 보고 한 번도 서운하게 말하지 않았다. 예? 섭섭하게 한 일이 없다. 육 절입니다. 육 절. 육 절 보면 중간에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다. 다윗이 온전한 아버지가 아니었음을 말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겐 좋은 점이 많은데, 우리가 다윗을 닮고 싶은 점이 많은데 그 가운데 하나가 다윗은요, 늘 하나님의 뜻을 존중히 여겼어요. 사울은 하나님이 버린 왕이라는 거 알았어요. 사울이 잘못된 왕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러나 사울을 마음대로 물리치지 않았어요. 예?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면 도망갔습니다. 예? 몸을 피했습니다. 군사를 동원해서 사울을 맞서지 않았어요. 예? 이스라엘의 왕은 함부로 자기가 해서는 안 되는 걸 알았어요.
이거 참 다윗에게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인데, 그런데 아도니야는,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등장했는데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라, 단추를 잘못 끼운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배워야 됩니다. 예, 여러분, 스스로 높인다고 내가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높아지는 거는 하나님이 높여주는 거고 사람들이 높여주는 거지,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 높, 높아지려고 그래요. 스스로. 예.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던 사람, 역사 속에서 수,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전두환 전 대통령이 바로 그런 인물이잖아요. 그냥 육군 투스타로 있다가 명예롭게 쓰리스타 되고 포스타 되고 아니면 뭐 투스타로 은퇴했다든지, 그러면 얼마나 존경받는 장군이 되었겠습니까? 스스로 높아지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예. 근데 그 결말이 어떻게 됐어요? 예? 그 결말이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전두환 전 대통령 참 존경스럽다, 그런 사람 별로 없잖아요. 예? 다 손가락질 하잖아요. 뭐 때문에 그래요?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했기 때문입니다. 그걸 다 적용해야 돼요. 권위라고 하는 거는 주어지는 것이지 스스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아도니야의 결정적인 문제. 자, 무리수를 둡니다. 군사령관 요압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제사장 아비아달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예, 사람을 막 끌어들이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게 무리수였어요. 나중에 아도니야는 비참하게 죽습니다. 예, 그 공식이에요, 공식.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는 어떤 때는 모험도 하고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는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정말 잘 판단해야 되고요. 대부분은 무리하게 하면 안 돼요. 아도니야가 무리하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했다가 불행해진 인물입니다. 무리하게 하면 안 돼요. 바울이 로마서를 고린도에서 썼어요. 고린도에서 로마는 가까워요. 바울이 원하면 얼마든지 로마에 그냥 갈 수 있지만 바울은 그토록 가고 싶은 로마, 하나님의 뜻 안에서 문이 열리기를 기대했던, 기대했어요. 그게 로마서 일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문이 열리기 원한다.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한 이유가 뭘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욕심입니다. 백 퍼센트 욕심이에요. 우리 사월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욕심, 우리가 많이 듣는 말인데 욕심은요, 바둑의 용어로 말하면 패착입니다. 패착. 패착이 뭐예요? 아주 나쁜 수입니다. 그 수 때문에 지는 수가 그 패착이에요. 그 하나 돌을 잘못 놔가지고 그것 때문에 망가지는 게 패착이에요. 패착. 욕심이 패착입니다. 욕심 때문에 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월을 시작하면서 기도의 제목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허송세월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세월 허송세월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게 해주십시오. 욕심 조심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예? 무리하게 인간적인 욕심으로 문을 열려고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하나님을 신앙하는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로 사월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